친구야, 먹어봐.
시원하다 국물.
국물 틀려.
와우.
와, 진짜 그러지.
상상 이상인데?
어, 시원해.
아니, 우리는 보면 음식 만들 때면 되게 성의 없이 만드는데 음식은 진짜 음식 진짜 남아있어.
너무 상상 이상해. 와, 진짜 상상 이상이야.
지금 음식 진짜 남아있어.
와, 진짜 상상 이상이야.
친구 땀.
와, 국물 먹으니까 또 땀.
와!
우와!
완전 최고지. 야, 성경아 여기 있다. 떨어뜨렸어. 빈 껍데기만 가져가고.
엄청 쫄깃하네.
완전히.
진짜 이 바지락보다 훨씬 진하네요, 맛이.
훨씬.
네.
와.
아.
근데 사실 이게 약간 생소해서 끓일 때까지만 해도 이게 무슨 맛이 날라나 했는데.
진짜.
그러니까.
응, 모기는 어느 순간 잊었어.
목이 잊었어, 국물로.
응.
<laughs> 이 맛에 빠져가지고.
아, 시원해.
그게 향이랑 맛이 정확하게 다르네.
진짜 맛.
진짜 맛있어.
조금만 더 이따 갈게요.
이거 봐.
<laughs>
아주 스트레칭은 제대로 하네, 저녁 운동은. 목이 안 물릴.